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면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차 부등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조건이죠. 바로 오른쪽에 보도록 하시면 바로 요 이 번 조건이 되겠는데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에서는 a는 영보다 커서 아래로 볼록이어야 하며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어, 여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수업 시간에 배워서 알고 있죠. 어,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x축보다 떠 있거나 또는 x축에 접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을 얘기하는 건데, x축보다 떠 있을 때는 d는 영보다 작고 x축에 접할 때는 d는 영과 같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어, x축과의 교점이 하나 있거나 또는 없어야 한다. 그래야지 x축보다 같거나 위에 있다라고 하는 접근 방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판별식이 생기는 거고요. 지금 같은 문제에서는 x제곱의 계수가 사, 양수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 조건은 우리가 봐줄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쵸? 자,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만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요 녀석이 짝수기 때문에 짝수 판별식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짝수 판별식 사분의 d는 b'의 제곱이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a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자, 요 놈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a 마이너스 이가 여기에 하나 여기 하나 똑같이 있으니까 a 마이너스 이로 묶어준다면 앞에선 a 마이너스 이가 뒤에선 마이너스 사가 생기니까요. a 마이너스 육이 여기에 생길 거고요. 작거나 같다 영보다, 또는 전개해서 정리한 다음 인수분해를 해도 괜찮고요. 우리의 목적은 인수분해하는 거니까요. 자, 이 차 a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기 때문에 a는 사이 값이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a 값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